원래 2020년도 중소기업 연봉에서 5%를 올린 게 저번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아서 사실 중소에서 저렇게 5%씩 올려주는 곳이 거의 없죠. 그래서 좀 더 현실적으로 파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지극히 주관적인 23년도 연봉을 보시면 신입사원의 상승폭이 엄청나죠. 엄청 많이 올린 겁니다. 금액이 적어서 그런 거예요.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 신입사원만 오르는 거. 그래서 뭐 주임, 대리, 과장급이 현타가 많이 오죠. 왜냐면 신입사원이 오르는 거 플러스 알파로 다른 직급에서 더 올라줘야 되는데 줄어들고 있으니까 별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지금 화면에는 조소기업이 없지만 제 생각에 조소기업은 저 연봉에서 플러스 식대 포함 혹은 퇴직금 포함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조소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 두 가지 다 있다 그러면 빨리 추노하셔야 됩니다. 답이 없어요, 거기는. 22년도 연봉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와 있어요. 뭐 중소기업 대졸자 기준으로 2880만원대라고 나오긴 하는데 도대체 중소기업은 3천만원을 언제 넣는 겁니까? 위표를 보시면 삼성 미쳤죠. 이게 1년에 연봉을 한 번만 올려주지 않아요. 몇 번씩 올려줍니다. 내년에는 아마 제 생각에 한 5600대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계약이죠. 영끌 아니에요. 계약 연봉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매매값을 보시면 서울이 미쳤죠? 2022년도 기준으로 평균 매매가가 12억대예요. 수도권 평균 매매가는 7억대고요. 이게 왜 미쳤냐면 2010년도부터 13년도까지 서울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라는 뜻은 침체기라는 뜻이에요. 보통 10년도부터 13년도까지 그때 당시에 대기업 연봉으로 집을 사려면 한 푼도 안 쓰고 평균 한 15년 정도를 모아야 되거든요. 그 침체기 이후에 3년 동안은 평균 한 14년 정도 되고요. 근데 중소기업으로 따지면 평균 23.5 정도가 나오고 그 침체기 이후에 3년은 21년 정도가 나와요. 결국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20년 이상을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단 말이죠. 서울에 있는 집을. 그래 20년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을 보시면 놀랄 수도 있습니다. 20년도에서 22년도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대기업 연봉으로는 27년이 걸리고 중소기업 연봉으로는 42년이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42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돼요. 정말 말이 안 되죠. 대기업은 그래도 인센티브가 좀 크잖아요. 하지만 중소에는 거의 없다는 거. 인센티브를 준다? 그러면 갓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KB부동산에서 PIR을 보시면 10년 전에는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두 배죠. 근데 이 PIR도 솔직히 좀 정확하지가 않은 게 지금에서의 맞벌이가 엄청 당연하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구당 수입이 지금이 당연히 높은 게 맞지만 그래도 집을 살려면 14.5 정도, 한 14년 이상은 모아야 된다 라고 나오는 거고요. 결국에 과거보다 집을 사기 위해서 돈을 더 모아야 한다 이거죠. 임금 상승률보다 집값이 오르는 속도가 훨씬 빠르니까. 그 사이트에서 옆에 보시면 자기 연봉을 치면은 나랑 비슷한 소득이 얼마짜리 집을 사는지가 대충 나오거든요. 보니까 재밌게 하더라고요. 뭐 3천만 원대는 이 정도, 4천만 원대는 이 정도, 5천만 원대는 이 정도. 서울은 더 힘들다는 거죠. 그 다음 자료가 중요한데 주택 구입 부담 지수를 보시면 서울이 200을 뚫었습니다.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월급이 500인데 그 500에서 50% 이상을 대출 비용, 원금 플러스 이자를 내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정말 비현실적인 거예요. 서울이 200을 뚫었다는 게. 많은 사람들이 통화량이랑 주택 가격 지수를 비교하긴 하는데 저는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12억이란 돈을 주고 아파트를 샀는데 7억이 됐다가 10년 뒤에 17억이 됐다고 쳐요. 근데 나는 그렇게 하락할 때까지 그걸 버틸 수 있을까? 왜냐면 내가 순수 현금만 들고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현금으로 12억짜리 집을 일시불로 살 수 있으면 상관이 없죠, 솔직히. 대출을 받은 상태에서 그 기간을 버티려면 정말 힘들다는 거죠. 그래도 자가 한 채는 있는 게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특히 집 한 채 자기 거는 무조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튼 재미로 보는 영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